기도합니다, 주님. <laughs> 토하지 않게 하소서. 헛구역질하지 않게 하소서. <laughs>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 형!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자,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 무시무시한 걸 또 갖고 왔죠? 아니, 댓글에 많이 써주시더라고.
아우, 그 댓글 왜 이렇게 많이 다른 거예요? 댓글에 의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꺼내야 되나요? 더럽게 맛없는데 구하긴 왜 이렇게 또 힘들어. <laughs>
두리안 아이스크림! 안돼!
이거 진짜 구하기도 힘들고 비싸요. 또 이거 오천 원이에요.
구하기 힘든데? 비싸고 맛도 없고.
맛도 없고 천국의 맛 지옥의 스멜? 웃기고 있네. 지옥의 맛 지옥의 스멜. 근데 저희가 이 아이스크림만 달랑 갖고 왔겠습니까? 그게 슈퍼맨입니까?
그건 슈뻘맨의 클래스가 아니죠.
야! 다 혼나! 와!
오씨.
자, 놀라지 마십시오. 까꿍! 안돼! 나와라!
진짜 두리안을 슈뻘맨이 가져왔습니다.
그 유명한 이게 진짜 뾰족해요.
두리안인지 철퇴인지. 이게 진짜 뾰족해. 이게 아, 진짜로 따가워. 진짜로.
흡사 악어 같아요. 아, 악어 등껍질, 공룡 등껍질.
악어 등껍질. 아, 따가워. 야, 꺼내줘, 꺼내줘. 오, 진짜 따가워, 진짜 따가워. 자국 실화냐? <laughs>
아니, 과일 같지가 않아.
과일 이렇게 생겼나? 먹을 수 있는 거 맞지 이거?
저희가 왜 이걸 가져왔냐면 이 유명한 두리안 아이스크림과 실제 두리안을 비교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두리안을 해체하려면 또 필요한 게 있죠? 자, 칼과 이 도마가 필요합니다. 자, 해체를 먼저 하고 저 아이스크림이랑 비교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조심하세요.
일단 깊이 찔러줘야 돼요. 잘 가라.
오!
어, 느낌 이상해. 아, 느낌 이상해.
잠깐만. 아, 무섭다 이거. 아!
아!
아! 아! 아, 무슨 냄새야 이거? 아, 나 안 먹을래 진짜로.
자, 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나, 둘, 야!
먹지 않았는데 토하고 있어.
야, 진짜.
와, 헐, 저 비주얼이 조금.
아, 안 하면 안 되나? 아, 일단 마저 해체는 해볼게요. 이것도. 오! 여러분들, 이게 꺼내진다.
아! 아, 이거 빡세다.
자.
와, 이 과일 맞냐 근데 이거?
와, 꺼냈다, 꺼냈다.
아, 냄새 헐.
아, 야. <laughs> 내가 잘못 맡은 거 아니지? 반덩이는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
저 뒤에 또 있을 수도 있어.
아, 진짜로? 와, 여기 있다! 와! 아니, 맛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와!
오씨.
와, 이거 봐. 아니 어떻게 과일에서 이렇게 그지 같은 냄새가 나냐? 상한 거 아닌가? 오, 지코보다 빡세. 아, 냄, 야, 나 코 좀 막아줘. 나 코 좀 막아줘.
내 콘 누가 막아?
<laughs> 너무 심해.
내 콘 누가 막아주냐고. 실화냐 이거?
반덩이를 해체했더니 이만큼이 나오네요, 두리안이. 어? 장난하냐?
어, 야야야야.
어어! 어! 어, 그냥 버리죠, 이거 그냥? 어차피 먹... 그럼 이거 먹어봐야지 뭐. 자, 여러분들 저를 위해 기도해주세요. 자, 기도합니다. <laughs> 기도합니다, 주님. <laughs> 토하지 않게 하소서. 헛구역질하지 않게 하소서. <laughs> 위산 역류하지 않게 하소서.
아니 또 이래, 냄새는 이렇지만 진짜 천국의 맛일 수도 있어.
한국의 맛 아니잖아? 이거 누구한테 따져야 되냐? 이거.
아니, 리뷰가 냄새는 그지 같지만 너무 맛있다고 하는 리뷰가 있어.
취두부도 어떤 새끼는 맛있다더라. 지코도 어떤 새끼는 청량하다더라. 일단 아이스크림을 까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아이스크림. 이것도 저희 처음 보는 건데.
이게 진짜 뭐라? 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게 냄새 더 나는데?
이게 뭐라 써져 있냐면 백 퍼센트 fruit, 그러니까 백 퍼센트 과육으로만 만든 거예요. 설탕 이런 거 안 넣고 이거 썰어가지고 막대기 꼭 얼린 게 이거거든요.
아,
근데 잠깐만 냄새 맡아볼게요. 야, 이거보다 이게 더 심해.
야, 뭐 냄새 더 첨가했냐?
아, 근데 뭐부터 먹어?
그나마 아이스크림이 솔직히 냄새는 더 나긴 하는데
아, 아니 저는 비위가 약하니까 일단 영식이 형 먼저. 자, 자, 참고로 영식이 형은 두리안에 먹어본 경험이 있고요.
예전에 예전에 <laughs> 엄청 어렸을 때.
저는 한 번도 없어요.
와, 취한다. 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자, 먹어볼게요.
아야, 아, 냄새 너무 심해 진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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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왜요?
와, 이거 아이스크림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입안에 그 가스가 싹 퍼지는데 뇌까지 전달돼. 내 냄새 맡아봐.
아! <laughs> 오버 아님, 주작 아님. 오케이, 우리 그러면 다음 벌칙에 만나요.
잠깐 먹어봐, 진짜.
진짜 저는 컨텐츠를 위해서 꼭 먹을 건데요. 제가 헛구역질하거나 토하더라도 너무 역극급 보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저도 사람이잖아요.
아, 근데 맛있을 수도 있다는 점.
아니 어떻게 이 냄새가 나지 진짜로? 네, 먹어보겠습니다.
에이, 또. 아, 진짜 동욱이 형 심하다. 몸은 왜 이렇게 떨어?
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나, 아, 잠깐만. 아, 진짜 빡세다. 어떤 새끼가 두리안 맛있다 그랬냐? 자, 죽을 것 같아 진짜.
Five, four, three, two, one.
이거
자, 그럼 내가 아이스크림 먹어봤는데, 어,
비교해주세요 진짜. 제가 제 비교 못하니까
생 두리안 먹어보고 한번 맛 비교를 해볼게요.
한번 크게 한번 베어 물어주세요. 시원하게. 저는 못합니다.
자기 안 먹는다고 뭐 씨. 자,
와,
취한다. 어, 취해, 취해.
냄새 때문에 후회봐 후.
아, 이게 진짜 식감이 무슨 식감이냐면 말랑말랑한 고구마.
썩어 문드러진 고구마.
어, 썩어 문드러진 고구마.
<laughs> 솔직히 아이스크림 vs 두리안.
이거는 좀 식감이 좀 끈적끈적한 게 좀 그래.
응, 응, 응.
근데 이건 대신 시원하잖아.
아, 이거 시원하구나.
근데 대신 썩은 암모니아 향이 더 강해.
냄새는 이놈이 이겼고.
어. 근데 식감은 이놈이 조금 그렇고.
자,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비싼 거야. 맛만 봐.
비싼 거든 뭐든 내가 맛이 없는데. 와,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진짜 이거 이거 넣어놓을까?
<laughs>
이거 진짜 목사님 불러. 이거 마귀 들렸어. <laughs>
아니, 왜 두리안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왜?
이거 살짝 중독성이 있네.
것 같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아, 너 하나 먹어봐.
아우.
아, 맛있어 보이는 거 골라줄게. 가위바위보.
제가 진짜 쿨하게 비교해볼게요. 진짜.
오케이. 또 몰라. 맛있을 수도 있어.
이거, 이건 진짜 아니거든? 이건 진짜 쌍욕 나.
뜨거운 거 아니야. 뜨거운 거 아니야.
아, 내, 냄새 날라가라고.
아, 냄새 빠지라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호 불어서 다 넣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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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안 돼.
오! 씹어봐, 씹어봐. 은근, 은근 취한다니까?
아,
뜨거워? 아? <laughs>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 혀에 갖다 대라고.
아, 뭐예요? 아, 뭐예요?
아니, 혀가 뒤로 쏙 빠져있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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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못하겠어, 진짜.
Three, two, one.
야, 혀 안 대고 잘.
야, 뱉었는데.
여기 네 개가 있는 게 더 역할해서 터가 더 나와. 오액했거든? 오액했는데 아 밑에 밈이 뱉어있는 거지. 두리안 냄새 겁나 올라와서 다시 오액하고 또 오액했더니 또 두리안 냄새 올라와서 오액.
아, 너무 웃겨. 아, 광대 아파.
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기도하러 가겠습니다. 하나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 <laughs> 하나님, 이거 왜 만든 겁니까? 제가 뭐 제대로 먹진 않았지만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거는 잘 갈아놨어. 씹자마자 그냥 특수부대야. 그냥 입안 곳곳에 그냥 다 침투해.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먹자마자 바로 헛구역질 올라오거든요. 얘네는 그래도 좀 뭉쳐 있어가지고 내가 씹기 전까지는 그나마 나아요.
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비약한 사람으로 했을 때 이놈이 더 빡센 것 같아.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원조잖아. <laughs> 근데 왜 이게 더 빡센 거야?
진짜 이게 원조인데? 얘가 더 빡세.
어쨌든 어, 어, 어!
닦아줘요! 닦아줘요! 닦아줘요 제발! 엄마한테 혼나요. 아! 두리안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리스펙. 하지만 저랑은 맞지 않습니다. 두리안 이 야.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오천 원짜리고 진짜 구하기 힘들어서 궁금하셨던 분들 제가 딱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거 사먹을 거면 뜨끈한 국밥 한 그릇 사먹어라.